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경인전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해 들어서 2024년 들어서 연초의 상승 모멘텀 가파르게 가져갔다 가파르게 무너진 이후로 이 2만 원 초반대 박스권에서 우리 주주님들 굉장히 많은 마음고생을 하셨을 거예요. 이 바닥 구간에 물려서 쌓여있는 요 악성 매물들, 그중에 우리 주주님들의 자금이 분명히 포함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물려있는 종목이에요. 그런 와중에 바로 어제 기적적인 상승 모멘텀과 함께 원금 회수를 할 수 있는 부근까지 주가가 하루아침에 올라줬단 말이야. 우리 주주님들 굉장히 큰 희망을 가지셨을 겁니다. 어제 비중 확대하시고 신규 진입 하신 분들도 꽤 되실 텐데, 아, 참 야속하게 상승 모멘텀 가져오자마자 바로 그 옆에 음봉 내리 찍으면서 우리 주주님들로 하여금 아우 씨, 나 지금 물린 건가? 또 물린 건가? 이런 생각을 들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상승 모멘텀 양봉 가져왔다가 바로 그 다음날 음봉 내리 찍으면서 우리 심야깨매님들 털어먹는 이런 차트가 진짜 쥐약이거든요. 경인전자 우리 주주님들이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을 찾아오셨는지 너무너무 잘 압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상승 하락 모멘텀, 지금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호재들 믿고 가도 되는 건지 한번 팩트체크해 드릴 거고요. 당장 우리 주주님들 주말 동안에 대비할 수 있는 다음 주 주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1차 목표가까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총정리 한번 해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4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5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5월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10만 원만 넣어놓고 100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넣어놓고 1억 원, 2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5월에서 6월 요 사이에 최소 5배 상승 시나리오, 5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AI 반도체, 뭐 리튬, 2차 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700% 올라줬고요. RF쌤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1500%, 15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800원대, 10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무려 500에서 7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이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이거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010-5962-5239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경인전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LG전자발 호재 이슈로 어제 상승 모멘텀을 단기적으로 가져왔어요. 바로 어제 장중 25% 넘게 강세를 보이면서 단단한 장대 양봉을 채웠습니다. LG전자가 이제 선제적으로 구글과 함께 손을 잡고요. 홈 IoT, 우리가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죠. 그 사물 인터넷 경쟁력을 강화한다는 소식에 경인전자의 단타 세력들이 조금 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LG전자가 홈 사물 인터넷 스타트업 고퀄의 지분을 이제 보유 중인데 경인전자가 바로 그 고퀄이라는 기업의 지분을 20% 이상 보유하고 있는 주주예요. 관련 테마주로 묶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LG전자가 홈 IoT 강화로 인해서 고퀄에 대한 역할이 굉장히 큰 기대가 되고 있고요.
고퀄 지분 21.53%를 보유한 경인전자 관련 수혜로 이제 거론되고 있다라고 증권가 리포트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 이슈가 아니라면 단타 세력들이 굳이 이 경인전자라는 종목에 물량을 이렇게까지 붙일 이유가 없거든요. 중요한 건 뭐야? 앞서 말씀드렸듯이 뉴스 기사 헤드라인 확인하셨듯이 사실상 경인전자라는 기업 자체적인 자사호재라기보다는 관계사의 관계사를 통해서 나오는 반사수혜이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이 그닥 오래 가지 못할 거다라는 게 아무래도 가장 큰 투자 리스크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단타 세력들이 설마 딱 하루 상승 모멘텀 올리자고 물량을 이렇게까지 끌어모았겠어요? 세력들이 주가로는 거짓말해도 거래량으로는 거짓말 못합니다. 지금 매도 물량 쏟아내면서 패닉 셀 하는 거 심야개미님들밖에 없어요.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3만 원 초중반대에 안정적인 탈출 타점 잡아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남은 5월 이어서 6월 올 상반기까지 우리 주주님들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매매 전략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요 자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부담 없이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결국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요 매매 전략 파일 통해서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적나라한 차트 이슈들 무료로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아무것도 모르고 이게 맞나? 저게 맞나? 나 어떻게 하지? 이렇게 도박처럼 주식할 때보다는 무조건 더 마음 편하게, 무조건 더 안전하게 여러분 자금 지켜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보시다시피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5962-5239 여기로 경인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의 차트가 답답한 거 알아요. 우리 주주님들이 갈피를 잡기가 힘든 게 현실이고요. 돈 한 푼 한 푼에 사람이 미쳐 돌아가고 있는 지금 이 불경기에 우리 주주님들 남들보다 좀 덜 불안하고 더 안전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할게요. 이 힘든 시기 저 최비서와 함께 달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